태국인들이 화장실에 가려고 할 때 뭐라고 하는지 궁금하시나요? สวัสดีค่ะทุกคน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인잉입니다. 태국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나요? 하다보면 태국인들이 화장실에 가려고 할 때 뭐라고 하는지 궁금하신 분? 손 들어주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함께 알아보도록 합니다. 저도 한국어로 몇 문장만 알고 있으니까 화장실에 갈 때 배 아파, 화장실에 가고 싶다. 너무 간단한 말만 알고 있으니까 혹시나 틀리거나 한국 사람들이 하는 말 한국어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배설 같은 말이 공식적이나 책에서나 제일 높은 말이라고 볼까요? 태국어도 그런 말이 있어요. 책에서 배설에 대한 이야기 할 때 การขับถ่าย การขับถ่าย ขับ은 자동차 운전하다는 말 하는 말이랑 똑같고요. ถ่าย는 사진 찍는 거, 사진 찍는 거랑 똑같은 말이고 합쳐서 배설, การขับถ่าย 라고 돼버립니다. 다음에 이제 절에서나 간판 같은데 판 같은 거 가끔 볼 수 있는 말은 ปลดทุกข์ ปลดทุกข์ 고통에서 벗어나다. 고통에서 나가는 말, 도망가는 거 ปลด 벗어나다, ปลด ทุก은 고통. 그러니까 우리가 그럴 때 화장실에 가면 이제 고통이 없애, 사라지는 거니까 ปลดทุกข์라고 하는 것 같아요. 대변을 보다는 말이 한국어로 쓰는 말이죠. ปลดหนัก 대변은 หนัก라고 보면 됩니다. หนัก หนัก은 무겁다. ปลดหนัก 대변을 보다, 대변을 벗어나다. 소변은요? เบา 가볍다. เบา 소변을 보다. ปลดเบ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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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마렵다는 말 ปวด 아프다랑 같은 말을 쓰는 거예요. ปวด 대변 마렵다는 ปวดหนัก 소변 마렵다는 ปวดเบา โอ๊ยปวดหนัก ปวดเบา 이렇게 친구들한테 잘 안 쓰는데 뭐 어른분한테는 뭐 ขอโทษนะคะพอดีกำลังปวดเบา 이렇게 해도 뭐 이해는 되는데 자주 쓰는 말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알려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어떤 태국 분이 장난으로 치거나 완전 공손하게, 완전 공손한 말을 하면 이제 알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알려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알아두세요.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서 수업하는 중인데 대변이나 소변 마려워. <laughs> 그럼 선생님께 ขออนุญาตไปเข้าห้องน้ำค่ะ ขออนุญาตไปปัสสาวะค่ะ ขออนุญาตไปอุจจาระค่ะ อุจจาระ같은 말은 저 같은 경우는 잘 안 했던 것 같은데요.
학교에서 대변 마려울 때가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잘 안 쓰는 말 같은데
만약에 진짜 하고 싶으면 ขออนุญาตไปอุจจาระค่ะ อุจจาระ는 대변을 보다.
영상이 나올 수 있을까요?
너무 공식적인 말이고 높임말인 것 같은데 괜찮겠죠? ขออนุญาต는 요청에 대한 승인 받고 싶어서 이렇게 승인 받으려고 해서 ขออนุญาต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아, อนุญาต 이렇게 하면 승인됐다, 승인하다, 승인한다 라는 말이죠. 오케이. ขออนุญาตไปปัสสาวะค่ะ ขออนุญาตไปปัสสาวะครับ ขออนุญาตไปห้องน้ำค่ะ 화장실 가도 되나요? 화장실에 가고 싶어요. 가도 되나요? 그런 뜻이에요. ขออนุญาตไปอุจจาระค่ะ ขออนุญาตไปอุจจาระครับ
이렇게 해서 화장실에 가면 되는데 원래 우짜라 하는 것보다 빠사와로 하고 우리는 뭐 할 건지 누가 확인하러 올 거예요. 없을 거니까 뭐 <laughs> 너무 창피하니까 우짜라는 잘 안 틀린 말이고 잘 안 했던 말인 것 같아요.
ขออนุญาตไปห้องน้ำค่ะ ขออนุญาตไปเข้าห้องน้ำค่ะ 이렇게 해도 돼요. 화장실에 가는 요청에 대한 승인 받을게요. 자, 이제 그냥 마렵다, 소변 마렵다, 오줌 마렵다, 대변 마렵다, 똥 마렵다 라는 말 ปวด 들어가서 ปัสสาวะ ปัสสาวะ ปวดปัสสาวะ ปัสสาวะ는 소변, อุจจาระ는 대변. ปวดปัสสาวะ 오줌 마렵다, 소변 마렵다, ปวดอุจจาระ ปวดอุจจาระ 대변 마렵다. 이제 자주 쓰는 말은 ไปห้องน้ำแป๊บนะ ไปห้องน้ำแป๊บนะ ไปห้องน้ำเดี๋ยวมานะ 화장실에 갔다 올게. 화장실에 잠시 갔다 올게. 이렇게 많이 하는 거죠. 잠시 화장실 갔다 올게. ไปห้องน้ำแป๊บนะ ไปห้องน้ำแป๊บหนึ่งนะ ไปห้องน้ำเดี๋ยวมานะ 이제 대변을 마렵고 무조건 싸야 돼. 그럼 ปวดท้อง ปวดท้อง ไปห้องน้ำแป๊บนะ ปวดท้อง 그냥 배가 아파, 배가 아프다, 배 아파 이렇게만 괜찮죠? 한국어로도 마찬가지로 하는 것 같은데 그러고 있지 않으면 어떤 말을 자주 쓰는지 여러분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마지막에 ปวดฉี่ ไปฉี่ ฉี่ ฉี่ 라는 말인데ฉี่ ฉี่ 일성이에요.ฉี่라고 하면 되는데 오줌 마렵다. ปวดฉี่ ปวดฉี่ 이 말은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친한 사이, 친한 친구, 친한 사람들한테 말 자연스럽게 하는 표현인 것 같으니까 ปวดฉี่ 진짜 대변 마렵다. 그럼 ปวดขี้ ปวดขี้ 똥을 싸다는 ขี้ 또는 으는 아마 아이들한테 많이 쓰는 말이고요.
강아지나 고양이가 똥을 쌀 때 으 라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으 하고 키 둘 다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친한 사이에서는 그거는 똥, ปวดอึ 그럼 이제 무조건 화장실에 가야 돼. 똥 싸러 가야 돼. <laughs> ปวดขี้ ปวดอึ 그럼 화장실에 갈게. 화장실에 갔다 올게. ไปห้องน้ำแป๊บนะ ปวดฉี่ ปวดอึ ปวดขี้ 자, 여러분 이 정도 친한 사이에서나 어른분께 할 건지 그거에 따라서 잘 써보시면 좋겠어요. 근데 조금 조심스럽게 쓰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소변 마렵다라는 말은 오줌 같은 말은 뭐 다른 단어 하나 있는데 영상에서 말하고 싶지 않아. 그러면 글자로 알고 싶어 하시면 글로 블로그에서 적어드렸으니까 블로그 방문해 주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른 컨텐츠 보고 싶은 것 있으시면 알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สวัสดีค่ะ ไปแล้ว บาย ปวดท้อง ปวดท้อง 라는 표현이 가장 많이 쓰는 말인 것 같아요. ปวดท้อง ปวดท้องขอไปห้องน้ำนะ.